어디?
어떤 소나무?
여기 수염 있잖아요.
아, 이거?
안 와, 내가 지금 하려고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이거.
예.
아이고, 아까운 게 죽었네.
지금 소나무는 자르고.
예, 안녕하세요.
이거 다 말랐겠네. 이거 뗄까 말라고 형님하고, 예, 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아유, 이거, 야, 이거 뭐요?
아, 이건, 야, 이것도 비어 죽었네.
이것도 소나무요?
예.
예, 소리 좀 떠가세요.
이야, 작품이네.
죽었네, 죽었어. 이거 비어야 돼.
이걸 쳐? 가만있어, 어우!
빨리 들어가요.
어! 어!
빨리.
아, 따고! 가만있어, 가만있어!
왜 이렇게 많이 줘?
어.
어떻게 하려고?
못 일어난 것이야?
못 있나? 아유, 내려요.
에휴, 내려씨.
저 큰 놈 앞에 있는 거 내려.
못 일어난 것이야?
아유, 역광 살려!
못 일어난 것이야?
아니, 큰 놈!
일어나봐요!
어?
일어나봐.
앉아!
아니, 아니, 찌개꿀 이거.
어라? 아, 이것도 못 있나?
네.
큰일 났네. 아이. 아이, 어떻게 이것도 못 일어나면 어떡해.
어디 먼저 들어줘, 형님.
야, 야.
앉아, 올려.
일리가 일리.
아이고, 지게 그때 졸업한 줄 알았더니 공주 형님네 와서 지게를 또 저보네. 아이고, 지게대학교 나왔는데 작대기 거. 아, 야, 이거 진짜 이거 장난 아니네. 아, 옛날에 이런 데만 있으면 쉬었어, 이. 아유, 야, 이거 장난 아니오.
밟았어, 이제 몇 시에 되지 말고.
옛날 이렇게 아버지들에서 아이 힘들어하고 금방대.
예, 3년도 썼네.
형님.
내가 한번 보고.
갔어?
어휴, 그거.
거기로. 아니요?
나 태우고 가야지.
아유, 방까지 찔려가지고 죽겠네. 아우, 씨.
나 태우고 가야지. 한번 찍었어?
아우, 이거.
너 어디 갔어?
가시가 지금도 뱉겠네.
한 짐 찍었어. <laughs> 몇 시에 갔네?
오, 뭐야?
왜 떨어? <laughs>
야, 아유, 저.
떨어.
쩔어.
아, 떨어, 덜 떨어.
맞아, 작대기 그렇게 가는 거야, 원래.
아.
아. 야, 그래도 지게가 튼튼해서.
아, 옛날에 이거 농사도 이걸 다 펴고 이걸 있잖아.
맞아. 형님 벼 이걸로 전하려고 왔어?
전화를 해봤지 이거.
아, 이 무게는 꽤 나가네.
하게.
마차길 안 다니는 다 전화하잖아.
우리 형님이 키 안 큰 게 지게 져서 그렇다네.
지금.
예?
아, 꽤 무겁네.
지게 많이 져서 그래요?
그럼 지게만 이거 왕.
그렇지! 야, 지게 확실히 접은 걸 맞아.
저 많이 해봤네, 저.
야, 많이 해봤어.
딱 새기는 게
베개를 탁 하면.
아, 또 배기는 것도 멋있게 배기지?
또 노래해봐요. 지게 작게 해가지고. 아, 뒤에다 이렇게 뚝뚝 두드리면서. 머슴도 아니고, 그래도 냉이가 또 지게지고 오다 보니까 냉이가 또 지천이네. 그래서 또 들밥이 아니라 오늘은 마당밥입니다. 마당밥 해서 여기다 서리태콩, 형님이 농사진
이건 나무는 흔해서 뺄만한 것이지.
아니, 나만 괜찮아, 여기.
서리태콩 탁 넣어가지고 냉이 된장국 끓여가지고 한번 또 보신하려고요.
꽤 멋있게 나무네, 이거.
이거 우리 형님이 농사진 서리태콩
이게 엄청 크네.
불리니까 엄청 커?
불리니까 이만해줘.
장난감.
어휴.
강낭콩만이야. 이거 싹 둘러서 서리태콩 밥을 한번 해 먹어봐야지.
아, 이게 호남은 통신 나오는 거. 그지?
이거 홍진 나오고 칙칙하잖아. 이게 휘발성이 있어서.
근데 형님은 농사짓고도 뿌듯해?
그럼.
아, 이거 농사질 얼마나 힘든데.
힘든데 그수.
재미라는 거지. 재미없으면 못이야.
자, 냉이는 아까 뜯었어 거기서.
그냥 아니, 버섯부터 넣자고요.
네, 버섯. 그래서 야, 오늘 표고버섯에 육수 내기 위해서 지금 넣을 거요?
예.
네. 쌀 뜬물에다가 표고버섯 넣고, 하여튼 뭐 우리 아는 선에서 한번 해보지 뭐, 그죠?
예.
표고버섯, 파, 청양고추, 된장.
남자들이 안 해서 그렇지 하면 또 기가 막히게 맛있지. 이게 대충대충 하는 것 같아도 남자들 요리 솜씨가 또 하면 또 기가 막히게 맛있어 이게.
그래. 아까 산에서 내려다 보니까 냉이가 이걸래 딱 이렇게 손질했습니다. 아니, 냉이가 지천이네요.
아침밥 먹고 한 지게 하고 점심밥 먹고 한 지게 하고 옛날에는 그렇게 살았는데, 예, 또 가랑잎 갈키로다 가랑잎 긁어오고, 아이,
또 저기다 바스쿠리 달아가지고, 예. 바스쿠리가 뭔지 알죠? 그거 바스쿠리. 그랬지, 옛날에.
그렇게 힘든 시절도 있었는데.
참 옛날에 지게작대기로 많이 맞고, 나는 하나 안 맞아봤지만, 서서히 맞아봤다며.
예.
뭐 잘못해서 맞았어?
옛날에 개구장이었었어요.
옛날에 팽이도 내가 직접 깎아서 돌리기도 하고. 예.
옛날 다 팽이 깎았지.
그 저 썰매 탈 때 송보도 다 내가 만들어서 직접 타보기도 하고.
어. 꼬챙이라고 하지.
예, 꼬챙이 만들어.
썰매 꼬챙이.
예. 옛날에 참 겨울 내내 얼음판에 가서 살았지.
옛날에 지게도 산에 가서 이렇게 Y자 된 나무 벼다가 집에서 만들었지.
예, 그 옛날 지게 걸었잖아요. 지게처럼 만들어서 다 쓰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것도 알루미늄으로 해갖고 지게도 다 걸어서 나오던 거면서나.
가볍지.
예.
옛날 지게는 무거웠어. 그러고 참 이거 바스쿠리도 쌀이랑 벼다가, 예?
예. <laughs>
집에서 만든
아이를 뭐라 그래?
바스쿠리에서 그 나뭇잎 긁어올 때는. 그래서 옛날에는 그 여러분들 우리 아시겠지만은 산에 나무 못 가져갔어요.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죽은 나무도 못 가져갔어.
산 주인이 말렸잖아.
그래요.
옛날에 말렸어. 예, 예.
상담이라고 있을 거고.
못하게 말렸다고 산 주인들이.
산림청에서 막 조사 나오고, 아유, 솔까지 솔잎.
응. 맞아. 그런 시절도 있었어.
그래 지금 그냥 산에 가면 이만큼 쌓여있네.
응. 그게 이제 걸음 돼갖고 나무가 막 숲이 울창하니 그냥 요새는 막 그렇게 됐잖아.
그거보다 그냥 산불이 그것 때문에 더 잘 난디야. 그래서 산에 가봐요. 태풍에 쓰러진 나무가 아까도 우리 형님 빈 거,
이것도 불 지금 켜놔.
예, 쓰러진 나무가 겁나잖아. 아이고 옛날에는 지푸라기 뗐지.
집 떼고 가랑이 다 긁어다 떼고.
떼고 보글보글 끓네. 이야, 표고버섯 향 기가 막히네. 된장. 냉이 된장국이니까. 우리 형님 배고프시겠어. 산에서 나무하고. 어휴, 저 찌개로 오늘 5찌개 했슈.
요새 누가 써먹어.
아, 맛난다.
누가
오.
넣고
한번 살짝 보세요. 막. 요리는 나보다 한 수 위니까. 네? 어때요? 기가 막혀요?
됐지.
숨이 안 쉬어져?
응, 맛있다.
맛있어요? 끓은 다음에 마늘 안 넣어요?
이것도 끓인 다음에 마늘 안 넣지?
마늘? 네, 마늘 안 넣어도 맛있어.
안 넣어도 맛있네.
<laughs>
응?
다진 마늘 많이 넣어요. 마늘 많이 먹어도 좋다며.
마늘은 안 아끼고 넣어야 돼.
한번 또 한번 다시 먹어봐. 뭔 맛인가. 마늘 들어갔을 때의 맛.
또 틀리지.
기가 막혀. 기가 막히답니다.
그러니까 아주 넣고 끓이지.
그럴까요? 이야, 또 여기다 냉이 들어가는 거 봐요, 냉이.
칼칼한 고추. 칼칼한 청양고추에다가 파에다가 이렇게
네. 청양고추에다, 아이고, 완전 보양식이네, 보양식.
청양고추 넣고
청양고추.
칼칼하게 해서 맛있게 맛있게 먹어.
이제 익혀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닌지.
예.
밥이 서리태콩밥. 여러분들 서리태콩 보세요. 하나랑 한번 살짝 먹어봐야지. 냉이가 언제 그렇게 내가 왜 이렇게 시들어야 하나 하고 갔네. 참. 여러분들이 봐도 맛있어 보이죠? 기가 막혀가지고. 봄 온 것 같아, 봄. 아, 진짜요. 냉이 향이 봄이 살아난 것 같아. 기가 막히네, 아주. 아.
음.
다 같이 냉이 한번 하게요. 냉이 떠봐요, 형님.
그래도,
겨울 냉이!
오, 치고요. 경인냉이 치고.
저번에 황실나무 먹었슈? 냉이 먹었슈?
냉이 치고요.
나도 먹었다 해, 또.
예.
<laughs> 벌써 이게.
예.
<laughs>
아,
왜 또 뭘 한다고?
밥풀이가 붙었어.
응.
여기,
아, 진짜 더 먹고 싶은데 더 먹으면 안 되겠어.
다 먹었네.
이거 소화불량이 일어나. 형님 두 그릇째요?
응.
나는 솔직히 더 먹고 싶은데 이따가 모이면 이제 가서 맛있는 거 먹으라고 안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아, 배불러. 맛있네. 아, 어우. 좌우지간 공주 세종시 여기가 어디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세종시예요. 공주시, 공주가 아니라 세종시 장군면
동분이 홍은.
음.
송정리 송정길 신승호 신승호길.
홍정필. 밥이나 잡숴.
<laughs>